한국 경제를 생생하고 상생하게 만드는 분들을 모시는 생생초대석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엘리베이터를 탔는데요. 엘리베이터에 경전철이 들어오는데 우리 동네에 이 역을 만들어야 한다. 그래서 추진위원회를 모집한다라는 공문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 동네에 역이 들어온다는 건 집값에 엄청난 영향을 주죠. 그리고 이 집값은 우리 삶에 또 엄청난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어떠냐에 따라 서민들의 생활에 영향을 또 엄청나게 줍니다. 그래서 서민들, 그러니까 우리가 부동산, 이 집, 토지에 대한 개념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오늘 생생초대석에서 남기업 토지플러스 자유연구소 소장과 함께 토지에 대한 개념 또 부동산 정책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두 가지가 궁금합니다.
네네.
첫째는 남기업이라는 이름이 본명이신가요? <laughs> 저, 저 기업이라는 이름 처음 들어봐요.
<laughs> 저희 할아버지가 지어주셨는데, 아, 저는 너무 싫어했어요.
네.
그 초등학교 들어가니까, 아, 기업이라는 이름이 독특하고, 또 제가 성이 남씨니까, 왜 또 남의 기업이냐, 뭐 이렇게 놀림을 많이 받았는데, 제가 이제 스무 살 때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됐는데, 거기에 성경에 보면 기업이라는 말이 나오, 많이 나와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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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리고 제가 지금 토지를 연구하고 있으니까 토지가 기업하고 또 밀접하게 연결돼 있거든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선견지명이 있어서 <laughs> 이름 지어주신 건가?
아, 그럼 할아버지는 그 성경에서 말하는 그 기업 때문에 지으신 건 아니셨어요?
예, 그냥
할아버지의 의도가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단순하게 기자 돌림에다가 그냥 업을 붙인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예, 돌림자가 기, 기자고.
너무 단순히.
예, 예.
할아버지가 혹시 기업을 일궈서 돈 많은 자본가가 되라고 <laughs> 이름을 주셨는데 손자는 전혀 반대로 <laughs> 토지를, 토지에 대한 이런 연구를 하는 사람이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에, 그러게요. 예,
네, 나중에 할아버지를 뵙게 되시면 꼭 여쭤봐 주시고요. 또 하나, 토지 플러스 자유연구소.
예.
이곳은 도대체 뭐라는 곳입니까?
그러니까 자유가 들어가면 뭔가 보수적인가 보다, 또 토지가 들어가면 진보적인가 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데 저희 뜻을 말씀드리면 사람은 토지가 없으면 자유도 없다.
네. 사람은 토지가 없으면 자유가 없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없으면 불편한데 토지가 없으면 생존이 불가능하잖아요.
음, 그렇죠.
토지는 만들어낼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토지에 대한 권리는 원칙적으로는 모두가 같이 평등하게 누려야 된다.
음,
이런 철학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런 철학하에서 이제 이론과 정책을 만들죠.
네.
예.
설명만 들어도 어, 우리 소장님이 토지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지 알 것 같고요.
네네. 네네.
오늘 인터뷰를 들으면서 항의 문자가 오겠다. <laughs> 이런 예측을.
제가 답을 해드리겠습니다.
예측을 해봅니다.
어, 다양한 의견을 좀 듣고 싶어서 오늘 소장님을 모셨어요.
네.
청취자분들 들으시면서 어, 궁금하신 거 혹은 따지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샵 공구사 우물정 공구사오로 보내주세요.
예.
자, 그리고 소장님이 또 하나의 단체인 희년함께의 공동대표세요.
네네.
희년함께, 여긴 또 뭐 하는 데입니까?
희년이라고 하는 개념이 희년을 함께 이루어 나가자 이런 말인데요.
네.
희년이라고 하는 거는 성서에서 아주 핵심 개념이에요.
음.
그러니까 오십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해를 희년이라고 부르거든요.
네.
희년에는 세 가지 일이 일어났어요. 첫 번째는 땅을 원래의 소유주에게 돌려준다. 땅을 팔았다 하더라도 원래의 땅 주인에게 돌려주는 거예요.
네.
땅을 회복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빚을, 어마어마한 빚을 진 사람이 빚을 완전히 탕감받는 거예요.
음.
그리고 종되었던 사람이 이제 자유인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완전한 자유와 해방. 빚에서도 해방되죠. 땅도 내 땅도 생겼죠. 그리고 종에서도 해방됐죠. 그러니까 완전한 자유와 해방이고, 추가로 하나 말씀드리면 희년이 오십 년마다 한 번씩 되는 희년이 돌아오면 경작을 쉬었어요.
네.
그러니까 생태 환경도 자유와 해방을 얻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모두가 자유와 해방을 누리는 해.
네.
그게 바로 희년인데, 그런 희년을 이 땅에서 함께 이뤄나가자라고 하는 단체가 바로 희년함께라는 단체입니다.
음. 듣기만 하면 너무 좋아요. 근데 그게 지금 성경 속에 있는 개념인데 그게 지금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거기도 거기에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자본주의, 오부 자본주의인 이 땅에서 가능할까?
예. 네. 예. 네.
그리고 물론 그게 백 퍼센트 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시겠죠, 대표님도. 그렇다면 그 희년이라는 개념 가운데에 우리가 지금 적용할 수 있는 개념이 있기 때문에 이 단체를 만드신 걸 거 아닙니까?
네.
어떤 경제 개념을 이 희년에서 뽑아낼 수 있습니까?
예. 그 희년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토지에 대한 그 원리거든요.
네.
그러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토지 공개념이에요.
음.
그러니까 토지 공개념을 어, 제대로 저, 적용을 하자는 게 이제 우리의 주장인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토지 부동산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소수의 사람들은 그걸 통해서 돈을 많이 벌고 있고, 또 다수의 사람들은 굉장히 박탈감을 느끼고 있고, 이런 엄청난 불공평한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토지 공개념을 제대로 적용하면 꼭 성서를 믿는 사람만 이거는 이해하는 게 아니거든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사실은 누구나 동의할 수 있는 내용이어서, 아, 이거를 적용하면 집 문제, 또 토지 공개념을 적용하면은 일자리도 더 많이 생기거든요. 창업 활동이 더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 이야기는 제가 뒤에 구체적으로 좀 여쭤보고요.
네네.
일단 지금 토지 공개념, 토지 정의, 어, 이런 단어를 말씀하셨는데 사실 이 단어에 굉장히 알러지 반응을 일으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예, 예, 예.
음, 그리고 저희가 이게 헌법에 이제 이 토지 공개념을 넣겠다라고 했을 때도 굉장히 말이 많았는데 사실 이 토지 공개념이라는 게 이미 헌법에 들어가 있죠.
네. 그렇죠. 어, 헌법 백이십 조, 백이십 조의 정신이 반영되어 있고 우리나라 헌법재판소는 그것을 그 헌, 토지공 개념이 헌법에 들어있다고 이제 판시를 했는데, 근데 이제 하, 하위 법률이나 각종 제도는 이 토지공 개념하고 상충이 돼요.
네. 음.
그러니까 분명하게 기록해 놓자라고 하는 게 이제 작년 삼월에 그랬었죠.
작년이었고 그것 때문에 또 꽤 논란이 있었고요.
예. 예, 예, 예.
저도 토지 공개념 관련한 어, 논란을 좀 다뤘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저도 알았던 게 이게 이미 노태우 대통령 때인가요? 이미 이 토지 공개념에 대한 아까 말씀하신 하부 법들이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네. 예, 예, 예.
그렇죠?
세 가지가 있었어요.
네.
뭐, 택지 소유를 상한하겠다. 그, 그러니까 택지, 그러니까 주택 용지를 아, 많이 못 갖, 못 갖도록 하겠다.
네.
그다음에 뭐, 개발 이익을 환수하겠다. 토지 초과 이득세를 하겠다라고 하는데 지금 거의 다 형해화됐어요.
음.
그러니까 헌법은 하여튼 이 토지공 개념을 지지하고 있는데 하위 법률은 토지 사개념에 가깝죠.
네. 그렇게 된 이유는 이제 우리나라가 경제가 급속하게 발전했고 자유시장 경제의 논리가 너무 활발하게 이 땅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 토지공개념이 실질적으로 현실 속에 발현이 안 되는 건데 소장님은 오히려 토지공개념이 자유시장 경제에 날개를 달아줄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laughs> 네네. 음, 음, 음. 예, 네, 예.
어떤 측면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진짜 자유시장 경제를 하려면 토지공 개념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토지 투기, 부동산 투기가 없는 시장이 건강하고 좋은 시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부동산 투기, 토지 투기라고 하는 거는 토지 투기하는 개인에게는 엄청난 이익인데 그것이 무슨 사회에 무슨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행위가 아니거든요.
네. 네.
땅을 알아보러 다닌다, 정보를 알아보러 다닌다. 이게 무슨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음.
그래서 경제학에서는 그걸 근사한 말로 지대추구 행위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비생산적 경제활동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낸 가치를 내 것으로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생산적인 활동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토지라는 건 공적인 개, 재산인데 개인이 본인만 이득을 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예. 예, 사고 팔아가지고 돈을 얻는 거는 그건 생산적인 활동이 아니다.
네. 음, 땀을 흘리는 게 아니다.
그 개인에게는 굉장히 이익이 되지만 사회 전체, 나라 경제 전체에는 굉장히 안 좋다.
네.
그래서 투기 없는 건강한 시장 경제를 만드는 게 진짜 자유시장 경제다.
음.
예, 투기를 방임하고 그냥 놔둘 경우에는 나라 경제가 굉장히 어려워지잖아요.
네.
불평등이 심해지고 또 하위 계층에 있는 사람들은 소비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지고 이걸 우리가 경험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제대로 된 진짜 자유시장 경제를 하자. 그러면 토지공개념이라고 하는 것이 바탕을 깔아야 된다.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자유시장 경제의 기본은 음, 자유로운 경쟁, 평등.
그렇죠. 예.
근데 자유로운 경쟁과 평등이 있어야 되는데 이 토지라는 것 자체가 공개념의 재산인데 이거를 누군가가 독점적으로 갖고 있고 출발선이 다르게 시작하는 건 자유로운 경쟁이 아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기회를 균등하게 줘야 되는데 토지를 과다하게 소유한 사람들은 엄청난 기회가 있고 토지가 없는 사람들은 기회가 아예 없고 그러니까 출발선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네. 음. 네. 천구백사십구 년에 <laughs> 농지개혁법이라는 게 있었더라고요.
예.
이게 대한민국 역사상 규모와 영향이 가장 컸던 사회개혁이라고 하던데 어떤 거였습니까? 이게 약간 토지공개념의 그걸 발현한 게 아닌가 싶은데.
그렇죠. 구현한 하나의 방법인데요.
네.
어, 그 당시에는 농경사회였어요. 천구백사십구 년, 오십 년 농경사회였고 소수의 지주, 다수의 소작농.
네. 음.
오늘날은 소수의 건물주, 다수의 세입자. 거의 구도가 비슷해요.
그렇네요.
예. 근데 그, 그때 당시에 삼 정보, 삼 정보 이상의 땅을 소유한 지주에게서 땅을 유상으로 몰수하고 소작농에게 땅을 나눠줬어요.
유상으로 몰수해서 소작농에게 무상으로 분배했나요?
유, 아니, 유상으로 분배했어요.
아, 유상으로 분배했어요.
예, 예. 그래서 오 년 동안 삼십 퍼센트, 소출의 양의 삼십 퍼센트만 나라에다가 내면 자기 땅이 됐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소작농이 자영농이 된 거예요.
네.
그걸 얼마나 열심히 일하겠습니까? 그 열심히 일한 것, 그걸 기반으로 해서 자녀 교육도 열심히 했어요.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교육열이 뜨거워질 수 있었던 거는 다 자기 땅이 생겼기 때문에 뜨거워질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땅을 밑천으로 삼아서 사업도 할 수 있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의 산업화가 성공적으로 됐는데 그거는 농지개혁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토지 공개념을 그래도 실현했기 때문에 우리나라가 산업화가 이렇게 성공적으로 된 거다.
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산업화가 잘 될 수 있었던 건 이 토지개혁을, 농, 토지개혁을 통해서, 농지개혁을 통해서 출발점이 같아졌고 함께 경쟁할 수 있었고 그 가운데 산업발전을 이룬 것이다.
농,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결국 지금 소장님의 말씀은 자본주의가 낳은 위기를 이런 희년의 의미 속에서, 그러니까 토지공개점이나 토지정의를 좀 혀-, 실현해서 발현해서 극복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 사실 많은 사람들은 이게 극복이나 대안이 아니라 자유경제를 부정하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거든요.
아,
<laughs> 오해 많이 받으시죠?
그렇죠. 근데 투기가 일어나는 시장은 결코 좋은 시장이 아닙니다.
음,
지금 우리가 아, 우리 한국 사회의 자본주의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불평등이거든요.
네.
불평등이 너무 심하고 출발선부터 다르니까 태어날 때부터 아니 부모를 선택해서 태어나지 않았잖아요.
네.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것에 의해서 나의 삶이 규정당한단 말이에요. 부동산을 많이 보유한 부모를 만난 사람.
근데 부모님이 피땀 흘려서 그 부동산을 일궜으면요.
아, 그렇죠. 그럴 수, 그럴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상당한 부분은 불로소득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노력에 부-, 대한 부분은 인정하지만 개인이 열심히 땀 흘려서 사회에 기여해서 만든 부가가치 창출에 대한 대가는 인정하지만 땅 가치가 올라가는 그 자체, 땅 가치가 어떻게 올라가겠습니까?
음.
땅 주인이 노력해서 올라간 게 아니거든요. 전철역이 생기죠. 경전철이 들어오죠. 초등학교가 생기죠. 이러면서 땅값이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 사회가 노력해서 올라간 거거든요.
음.
그거를 사회가 환수해서 사회가 환수하면 환수할수록 토지공개념이 이제 바닥에 깔리게 되는 거고 투기가 잘 일어나게 안 되게 되고 불평등도 굉장히 줄어들게 되죠.
네. 음.
그럼 이제 기회균등도 더 많이 이루어질 수 있고 더 역동적인 시장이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이해가 갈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제 서울 지역으로 따지면 강남이나 목동에 살던 사람은 강남이나 목동을 벗어나면 굉장히 불편해해요.
예. 그렇죠.
왜냐하면 그 안에 모든 것들이 다 돼 있거든요.
그렇다고 하대요. 예. <laughs>
<laughs> 아, 그 지역에 한 번도 못 들어가 보셨군요.
아, 예. 사, 살아보지는 않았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거기에서 잘 편하게 살 수 있는 이유는 제반 시설들이 네, 잘 깔아놨기 때문에 그걸 누리는 거니까.
기반 시설을 잘 깔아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 누리는 거에 대한 값을 내는 게 평등하다라는 말씀이시고요.
그렇죠. 혜택을 받으니까 수혜자가 그거에 맞는, 그거에 상응하는 대가를 내야 된다는 거죠.
음.
근데 대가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투기가 일어나고 온갖 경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소장님이 뭐 있는 땅을 옛날처럼 다 몰수해서 다 나눠주자는 게 아니라 그러, 그럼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할 수도 없고요. 예.
그러니까 그 토지 공개념이라는 걸 결국은 이제 세, 세금.
네네.
그렇게 좋은 집, 좋은 동네에서 사는 사람들은 세금을 내라.
많이 내고, 예.
음. 근데 이게 사실은요, 쉽지가 않죠. 노무현 정부 때도 이제 이 부분 때문에 지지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고, 정부에서도 그게 굉장히 부담일 텐데, 그 대안을 조금 얘기해 보면 소장님이 두 가지를 좀 제시하셨더라고요.
네, 예. 예.
첫 번째가 환수한 토지 보유세 전액을 n분의 일로 배당하는 방법. 이게 뭡니까?
예, 예. 그러니까 토지에 대한 세금을 가장 좋은 게 보유세인데요.
네. 음.
어, 집이 깔고 있는 땅, 건물이 깔고 있는 땅, 여러 이 토지에 대해서 보유세를 강화하면 세수가 걷히잖아요.
네.
그러면 그거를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토에 대한 권리가 있는 거예요, 전부.
네.
그럼 일 년에 한 번씩 배당을 해주자.
음.
매월 배당을 해주자. n분의 일씩 나누자.
네.
지금 갓 태어난 아기, 곧 돌아가실 어르신, 그분들에게 똑같은 권리를 되찾아주자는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이제 한 이 년 전에 계산을 해보니까 구십오 퍼센트는 내는 것보다 받는 게 더 많고요.
네.
오 퍼센트는 내는 게 더 많아요.
음. 그 오 퍼센트는 이제 그 보유세를 낼 수 있는 사람들, 불로소득을 누리는 사람들.
그렇죠. 예, 물론 그렇죠. 그 과다하게 누리는 사람들이고 구십오 퍼센트도 땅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다 내는데 내는 것보다 받는 게 더 많죠.
네. 받는 게 더 많다. 알겠습니다.
예.
자, 두 번째로 제시했던 건 패키지형 세제 개혁이에요. 자, 이건 어떤 겁니다.
예, 예.
좀 짧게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예, 보유세를 강화하는 대신 토지에 대한 보유세를 강화하는 대신 근로소득세, 그다음에 법인이 내는 법인소득세, 회사를 열심히 운영해서 부가가치를 창출한 거에 대한 세금은 깎아주자.
음. 음. 네.
대신 토지에 대한 세금은 높이자.
아.
그러면 생산활동을 더 열심히 할 거 아니냐?
네.
근로소득세 깎아주면 더 열심히 일할 거 아니냐?
음.
아, 이러는 거죠. 생산에 대한 세금은 낮춰주고 토지에 대한 세금은 높이자.
네.
그러면 시장 경제가 더 잘 돌아간다. 뭐 이런 거죠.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합니까?
그렇죠. 가능하죠.
<laughs> 싱가포르이 이런 개념들을 도입했다고 하던데 토지공개념 어떻게 개념 그 도입을 했습니까?
<laughs> 네네. 거기는 땅을 사들였어요. 육십, 예, 육십 년대 후반부터 땅을 계속해서 매입해서 지금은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 땅이 국가 소유예요.
정부에서. 네. 네.
그러니까 투기가 잘 안 일어나요.
음.
개발을 하게 되면 땅값이 확 뛰잖아요.
네.
그것을 정부가 환수를 해요. 그러니까 투기가 잘 안 일어나고 주거권이, 주거 불안이 굉장히 낮고 또 창업 활동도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음. 네.
예.
그러니까 그 땅을 사고 하는 데 불필요한 에너지나 돈을 쓰지 않으니까 그런 것들이 소비나 아니면 다른 생산 활동으로 이어진다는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예.
아유, 시간이 없는데 지금 문자로 이칠구공 님 토지 국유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팔사팔칠 님 오십 년마다 토지 돌려줘야 한다면 토지를 새로 만들어내지 않는 한 처음부터 토지 소유자는 자손 대대로 소유자가 되는 거 아닌가요? 좀 모순이 있는 듯 하네요 하셨는데 이거는 그 개념을 설명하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렇죠? 현대에 이렇게 할 수는 없죠.
그렇죠.
방법론을.
몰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요.
예.
삼오일팔 님 땀 한 평도 없고 집 한 칸 없지만 내 집 마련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데 왜 불로소득이라고만 하는 건가요? 하셨는데요.
예.
집 한 채 마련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건 불로소득이라고 안 하죠.
안 하죠. 예.
그럼요.
자기에게 필요한 집, 필요한 땅은 열심히 구입하고 해서 사용하고 쉬어야죠.
네. 음, 네.
그러나 불필요한 부동산을 많이 소유하는 이유는 불로소득을 노리는 거거든요.
네. 자, 오늘 토지에 대한 이야기, 땅에 대한 이야기, 집에 대한 이야기, 좀 새로운 개념들을 여러분들께 좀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남기업 토지플러스 자유연구소 소장과 함께했습니다. 소장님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